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에서 완전히 낙오된 선수인 탕기 은돔벨레 선수가 자신을 토트넘으로 영입했던 감독 마우리시오 포체티노가 이끄는 파리 생제르맹으로 이적할 수도 있다는 소식이 갑자기 쏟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토트넘 핫스퍼의 탕기 은돔벨레 선수에 대한 온갖 이야기들이 정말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지난 주말 모컴과의 경기에서 볼경합 6회 중 1회 승리, 볼 소유권 상실 10회, 찬스메이킹 0회 등 그야말로 상대한테 공을 그냥 다 갖다 바치다시피 한 절망적인 on the ball과 heat map만 봐도 알 수 있는 그의 좁은 활동폭과 off the ball은 3부 리그 강등권 팀에게도 지는 상황을 만들어냈었는데요. 여기에 교체 지시에 느기적거리는 모습과 곧장 터널로 빠져나가는 모습까지 정말 다른 의미로 모든 게 완벽했던 은돔벨레 선수의 인생 경기였고, 현재 많은 현지 매체들로부터 탕기 은돔벨레 선수의 토트넘에서의 커리어는 끝났다는 식으로 이야기가 많이 흘러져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탕기 은돔벨레 선수는 다들 아시다시피 현재 토트넘 핫스퍼에서 가장 많은 주급을 받고 있는 선수 중 한 명이고, 그로 인해 이미 유벤투스, AS 로마 등 여러 세리에아 클럽들로부터 은돔벨레의 딜을 거절당한 바 있고, 사실상 팀에서 내보내고 싶어도 이적시키기 매우 힘든 선수로 평가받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유럽에서 가장 많은 자금력을 가진 팀 중 하나로 평가받는 파리 생제르맹이 탕기 은돔벨레 선수의 영입을 강력하게 노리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먼저 디 아슬레틱의 잭 핏 브룩 기자에 의하면 파리 생제르맹은 토트넘 핫스퍼로부터 남은 시즌 동안 탕기 은돔벨레를 임대로 데려가는 것에 관심이 높다. 은돔벨레는 현재 토트넘에서 나락을 향해 가고 있고 혼자 훈련 중이며 토트넘의 최근 마지막 두 경기를 위한 경기 일정 선수단에 들지 못했다. 하지만 2019년 올랭피크 리옹에서 은돔벨레를 데려왔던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은 여전히 그를 흠모하고 있다. 그리고 포체티노의 파리 생제르맹은 이제 은돔벨레에게 그의 커리어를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준비가 되어 있다. 파리 생제르맹은 미드필더에서 더 많은 자질이 필요하고, 조르지뇨 바이날둠은 지난 여름 리버풀로부터 자유이적으로 합류한 이후 인상적인 활약을 펼치는데 힘들어했다. 토트넘 핫스퍼는 은돔벨레를 위한 새로운 클럽을 찾기를 열망하고 있으며 2019년 올랭피크 리옹에게 지불한 5,500만 파운드를 되찾기 위해 애쓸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아직도 계약이 2년 반이나 남아있는 선수에게 있어 그를 버리는 것은 임대계약이 가장 가능성이 높다. 앞서 토트넘은 은돔벨레가 지난해 여름 레알 마드리드, 바이에른 뮌헨, 바르셀로나로 이적할 것을 희망하면서 은돔벨레의 새로운 구단을 찾는데 어려움을 겪었다. 은돔벨레는 차라리 토트넘을 떠나 다른 B클럽으로 가길 원하고, 표면적으로는 파리 생제르맹이 가장 완벽한 적합지로 보일 것이다. 탕기 은돔벨레는 파리 근교 출신일 뿐만 아니라 파리 생제르맹이 2020년 계약을 시도했을 정도로 오랜 기간 동안 존경심을 가지고 있다. 라면서 토트넘 핫스퍼에서 완전히 낙오된 선수인 탕기 은돔벨레가 현재 파리 생제르맹의 관심을 받는 것으로 알려졌고, 이적 방식은 임대 이적이 될 확률이 높다면서 소식을 전해왔는데요. 또한 파브리지오 로마노에 의하면 탕기 은돔벨레를 영입하기 위해 토트넘 핫스퍼와 파리 생제르맹 사이에 진행 중인 협상이 확인된다. 파리 생제르맹 임대 이적을 위한 협상이 진행 중이며 구매 옵션이 포함될 수 있다. 이제 급여 관련 문제를 논의할 예정이다. 라면서 탕기 은돔벨레가 임대 이적에 완전 이적 옵션까지 포함된 딜이 현재 진행 중이라는 이야기를 전했고, 파리 생제르맹 관련 1tier 기자인 로익 탄지 역시 은돔벨레도 현재 파리 생제르맹 행을 원하고 있고 포체티노 감독도 은돔벨레를 원하고 있다. 파리 생제르맹과 토트넘 간 논의 중이며 완전 이적 조항이 포함된 의무 이적이라면서 소식을 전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유력 매체들로부터 소식이 전해진 은돔벨레 선수의 파리 생제르맹 이적설은 일단 신빙성 자체는 굉장히 높은 상태라고 할 수 있는데요. 현재 파리 생제르맹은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 체제에서 주로 4-3-3 포메이션을 활용하는, 즉 중앙 미드필드를 매 경기마다 3명씩 선발로 내세우는 전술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미드필드의 depth가 현재 챔피언스리그, 리그앙, 국내 컵 대회 등 많은 대회를 치르고 있는 파리 생제르맹에게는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파리 생제르맹은 미드필더를 3명이나 가용시키기에는 생각보다는 미들진 depth가 얇은 상황이고, 기사에서도 나와있듯이 새로운 영입샘 조르지뉴, 바이날둠이 기대 이하의 활약을 펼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포체티노 감독으로서는 자신이 직접 토트넘에서 영입을 했던 선수인, 게다가 리그앙에서는 좋았던 은돔벨레 선수를 충분히 영입할 만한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한 은돔벨레 선수는 높은 주급으로 인해 이적 자체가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 파리 생제르맹이라면 은돔벨레의 주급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과연 탕기 은돔벨레 선수의 이적 사가는 어떻게 될까요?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